안녕하세요. 긍정적 행동 지원 중 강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강화의 정의와 종류, 강화제의 정의 유형, 강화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 강화 계획의 정의와 유형, 강화 계획의 체계적 약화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화란 어떤 행동 후에 즉각적으로 자극을 제시하거나 제거해서 미래 행동 발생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강화가 적용된 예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음료를 10잔 사면 한 잔을 공짜로 주는 쿠폰 제도가 있는 카페의 경우 쿠폰 제도가 없는 카페에 비해 더 자주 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 여기서 강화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화에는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가 있습니다. 정적 강화는 유쾌 자극을 제시하고 부적 강화는 불쾌 자극을 제거함으로써 미래 행동 발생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부모님께서 새로 사주신 옷을 입고 유치원에 갔는데 다른 친구들이 그 옷을 칭찬한 이후 그 옷을 계속 입으려고 한다면 정적 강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반면 몸에 물이 닿는 감각을 싫어하는 아이에게 비가 오는 날 운동화 대신 장화를 제공했는데 그 이후로 장화를 계속 신으려고 한다면 부적 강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강화가 행동 발생 가능성을 증가시키는 것 자체를 의미한다면 강화제는 행동 증가에 책임이 있는 자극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카페 예시에서 쿠폰이 강화제에 해당합니다. 강화제는 보상이라는 단어와 혼동할 수 있는데 보상은 행위나 노력에 대해서 주어지는 유형 혹은 무형의 상으로 반드시 행동 증가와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즉, 보상으로 제공되는 것이 강화제의 역할을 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존재하므로 둘의 개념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강화제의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근원에 따라 무조건 강화제와 조건 강화제로 분류됩니다. 무조건 강화제는 공기, 물처럼 강화제와 관련하여 아무런 학습 없이도 강화제로 기능하는 것입니다. 반면 조건 강화제는 돈이나 점수처럼 중립적이었던 자극이 다른 강화제와 짝지어지는 과정을 통해 강화제로 기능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물리적 특성에 따라 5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사탕 등 음식물 강화제와 오감과 관련된 감각적 강화제, 좋아하는 물건을 제공하는 것 등의 물질 강화제, 좋아하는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등의 활동 강화제, 다양한 방법으로 학생을 인정해주는 칭찬과 같은 사회적 강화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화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강화를 받을 수 있는 행동 기준을 설정해야 합니다. 너무 기준이 높으면 학생이 유쾌 자극을 경험할 기회가 줄어들 것이며 너무 기준이 낮아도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또한 반응과 결과 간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일관성 있게 강화를 제공해야 하고 특히 강화를 제공해야 할 때 즉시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에게 의미 있고 다양한 강화제를 사용하여 포만 효과를 최소화하는 건 역시 강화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 밖에도 촉구와 강화를 결합해서 사용하거나 직접적인 강화 유관성을 사용하는 것 등이 있으며 개별 학생의 특성에 따라 더 효과적인 방법들도 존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강화 계획입니다. 강화 계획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임의로 강화해주는 것이 아니라 강화를 위한 적절한 시기와 방법에 대한 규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강화 계획의 유형에는 연속 강화 계획, 간헐 강화 계획이 있으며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속 강화 계획은 학생이 표적 행동, 즉 정반응과 정반응에 가까운 행동을 했을 경우 즉각 강화제를 제시하는 것으로 학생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할 때에 대체로 사용합니다. 예컨대 낯선 환경에서 밥을 먹지 않는 자폐성장애 학생을 지원할 때 학생이 좋아하는 음식물 강화제인 김을 활용하여 처음에는 밥 숟가락을 입에 가져만 가도 김을 한 조각 제공하고 그 다음에는 숟가락을 입에 넣었다가 빼면 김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는 숟가락을 물어서 밥알 몇 개를 먹었을 때 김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간헐 강화 계획의 경우 모든 표적 행동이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표적 행동을 했을 때 가끔씩 강화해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때는 강화를 하고 어떤 때는 강화를 하지 않는 것으로 이는 습득되거나 변화된 행동의 중재가 끝난 후에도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간헐 강화 계획은 크게 비율과 지속시간 강화 계획으로 나눌 수 있으며 그 안에도 각각 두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우선 비율 강화 계획에는 고정 비율과 변동 비율 강화 계획이 있습니다. 고정 비율 강화 계획은 표적 행동 발생 횟수에 근거해서 강화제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앞서 보았던 그림 자료 예시를 다시 떠올려보면 숟가락을 5번 입에 댈 때마다 김을 한 장씩 제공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변동 비율 강화 계획은 표적 행동이 발생한 횟수의 평균에 근거해서 강화제를 제공하는 방법으로 예를 들어 숟가락을 6번 댔을 때 김을 한 장 제공하고 4번 댔을 때 김을 한 장 제공하여 결론적으로 평균 5번에 한 번씩 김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속시간 강화 계획도 고정지속시간과 변동지속시간으로 나뉩니다. 고정지속시간 강화 계획은 표적 행동을 일정 시간 지속했을 때 강화제가 제공되는 것으로 예컨대 착석이 어려운 학생이 5분 동안 의자에 앉아 있을 때마다 좋아하는 물건을 가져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해당합니다. 반면 변동지속시간 강화 계획은 학생이 표적 행동을 평균 지속시간 동안 하고 있을 때 강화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3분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을 때 한 번, 그리고 7분 동안 자리에 앉아 있을 때 한 번 좋아하는 물건을 제공하여 평균 5분에 한 번 강화제를 제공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강화 계획은 학생이 안정된 수준으로 표적 행동을 할 경우 점차 줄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더 많은 표적 행동을 했을 때 혹은 더 긴 시간 동안 표적 행동을 지속했을 때 강화제를 제공하여 강화에 대한 기대를 점차 낮추고 약화된 강화 계획으로도 바람직한 수행 수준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 영상은 양명희 교수님의 행동수정 이론에 기초한 행동지원 교재를 참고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